총업진원 고불 청령개는 이는 수리수리 모수리 수수리 삼바 수리 수리 모수리 수리 하바우 수리 수리 모수리 수수리 삼바 왕내 미안이 신임 오방의 모든 신을 편안하게 미안한 인지는 한무선문 어떠나무 도로도로 님이 삼바무 삼만도 떠나몸 도로도 짐이 삼모무 삼만 어떤 운도로 짐이 삼박 경계 경전을 펼치는 게 숙무덩 심심이며 높고 깊은 유한법문 백천만금만조 천만겁의 경원나군연 특수지 수지록송 없느니 원예열의 진실여 진실어인 부처님 뜻 남김없이 열어지루 개법장인원 법장을 여는 지는 머러는 하라다움 어러놈으로도 우머러는 하라다우 천수 천난 천순 천소요시 환자대우산 보살마 산대 강대연만 강대하고 멀어서 후예비심 자지롭고 자비의신 대다라니에 정 대다라니 청없고 개수하는 내비요 간모살내비 느낀 머리 숙여처럼 니도 월용신 상우신 소원에 강대하고 상우장어와 신이유 선비야 모지 천손으로 살피시오 천안광면 면건주 첫눈으로 살피시오 진실의 정면미로 참내 말씀 비밀한 뜻 우의 심내김이 심포년의 태자비루 송영만력지구처희 소원이르시오 형서멸지니요 저희예여 멸호수 청령승공력 하늘 땅에 성정이여 모두 함께 살피시오 백천삼매 돈원 일령아리 백천삼매 운수복에 하서 웃고 순이 심신광명 부처님 법친이니 몸지혜 왕면 깃발내고 수기임예 신통용 부처님 법친이 모든 신통목관내미 백천일론제에 속진못내 문어 시서 초정벌의 방편 보리노의 방편 증도하기에 소이루 아금인성섭이여 저희들이 관성께 기에 맹세없나니 소원용인 신혼론 원하는 법 맘도루 성취리게 소이루 나무대비안세엄 가는 성기 지식리에 암난원어 속질제법 일체만법 하루키 깨달으면 하무디비원생 한성께 신리에 암나니 원하 초득지에 원지에는 하루키 호더리며 나무대미 관세음 관음승기 지신기에 없노니 온나속도 일체중 일체응행체도하기 없어 나무태비원세음 가눈성께 지식이 함나니 호나주드선몽평 존방펴 빨리 얻어지며 무태비원생 칸능기 지싱이 없나니 원하 속성은 유순 반야성리여서 빨리 올라지미 나무대미연세영 칸음성계 지심기에 없나니 무너져 월구에 행사후에 포승이 없어 나무대비원생 관성계 지심기에 없나니 원하 속등인영독해버럼이 하루 빨리 얻어지며 나무대비 건세 간성계 지심이 없나니 호나 주등은 역승 혼적산에 하루 빨리 올라치며 나무대미완생 칸능기 지신기에 하오니 원하 속기무이서 본고향에 하루 빨리 돌아미 안무대미안세오 칸음 성계 지심이 없나니 원하 초동법승이 법승신과 일치리기 없어 아야 항도돈 저희들이 도산지용의 어미 도산자체절 도산지영문어 지무하야 항화탕 저희들의 화탕이국향이으며 화탕여수며 화탕지옥 복을이며 하야 향지옥 저희들이 지옥생의 엉애오미 지옥자고가 지옥생애며 소수여 항억이 저희들의 학이지옥 향해오면 아기의 품은 아기들이 왜 모르고 아야양수라 저희들이 수라생애양애 낙심자주부 악한 몸 초복되며 어여양 축생 저희들이 축생생애양애원 자득대지에 팔근이에 원래 소순나무 간세음 간세음보살 모살기보살 모살치심기연어이 나무내세지 무사마 살태세지 무들모 살게 지신유이 헌호에라. 나무 천수술모설 천수보살 모들기 지심기노아이. 나무여 이름 무살마 살나무여 이름 무살마 살기 지심기니라. 나무 대륜 무슨 무술 대륜 무술 모들기 지심기노아이. 안무안자대무살마사 판자대무살마 살기 지신기연우요. 나무 정치무술모 정치월 모술기 지신기연아이두. 나무만월 무살마 살만월 무살마 살게 지신기아이등. 나무 수월보설물 수월보설 모둘기 지신유인아이두. 나무운다리 무살마사 푼다리 무살마 살기심이요 현우이루. 나무 십이면 무설모 십이면 부설모 설계 지심기연아이두. 남부제대무살마 살제대무살마 기친기연우이라. 나무 분서미타부 분사이심미타불 기지심기연아이두. 나무은사미타불 분사이심미타불 기심이여 현우유. 나무 분서미타불 분사이심미타불 기지심기연아이두. 신명고미면 있는 신명구 대단히 넘무루 듣노들 여여 몰려 바루이 심보로여 무지선넘어요.
마사다야 마누니가야 옴설보이수 달아노우루여 다사명 머리 등보임마말 바루이제 샘바라 만이란 턴너머니네 어머몰루 이사임이의 설불루 선돔 수바나이 음설보분더는 뭐뭐하니 미수나난야타옴 아루게 아루가 마지루 지거론제 어리무문이 다다바 선무루 선무러니네 구로구로 얼마 사다야 사다야 투로는 미운제 모미운제 더러워 터지는 이심으로 저러다른 허러 민머러 머러 물제루의 생바 라미사미야 사남의 성미어 비누서요 모두 미서미의 서요 후로루로루 하레마나마마 사라라시리 소루 못자 못자 못다 못다 해도리윤이란 듬모습 쓰러머리 하리나야마나 삼바시다야 사바마시다야 사바무시다유의 세보루요 사바 이런 도스모 불러모커싱아모커 사바나마 하따야 삼바우 차그르 욕도여 사바 성가 성누리 무다라야 사바마으르 도널라야 선보마승은 이사이체야 카디나이나 삼바움마거라 철모이고 단대어 서보 나무라 터누르야 눈물려누이지 임바야 삼바 나무라 탕나나리여는 뭐야 파루기에 세바야 삼번은 물어 얻은 와들이 야마야 파루기에 세바야 삼바일 세둥만 불도령 통선은 곳곳마다 감도의 물뿌리우니 이세는 벙특충 도량이 구석구석 청결하고 청렴이 삼세서방우정토 동서암목 곳곳마다 감로의 물뿌리우니 사세묵봉능원곤 온세계가 빠짐없이 정토되고 평안하니 도량청장와 도량옥고 청자니 삼보출령왕차지 삼보출령 내리시오 아금니송유진어묘한 진운위원이 운삼이 밀가오 참이하오 페푸소득 손전이영업 초이늘이 모든 예요 개유어무시 탐진치 탐진치루인와였고 중신구의 소생 신기우로 지었으니 제어금의 참의 치심첨이 헌호에로 참제업장 십이주무 업장어 멸이유신 열두 분의 우천 보승양모 한 번만 외어도 짐승을 타고 아닌 일을 소멸은 보공어염주분 한 번만 외워도 상주침으로 소는지를 소멸함 제옹어저지용 한 번만 외어도 일평생 갱을 판일어 소멸은 백공어 결정문 한 번만 외워도 잘생한 죄를 소멸음 진예덕불 한 번만 외워도 사음만 죄악과 구안내는 소멸한 금강광 소목해선불 한 번만 외워도 아비지옥에 떨어지지 않으리로 봉화어쩌미엄융 한 번만 내어도 태장영을 한 번영 풍록바투리로 하니 장만이 분역불명월을 위원은 공덕 따로 마르지 않았으나 부처님의 공덕이었으리. 무지양 숭왕몰 무량업의 생사중예를 초하고 숙명치를 연나니라. 서저울문 무량업의 생서중지를 소멸을리라 하니행음 주왕무 후백만억 끌미니 생사중재를 소멸이라. 제보당만이 송왕 구백만억거 생서중지 소멸하리로 살생중재 금이 천미 살생중지 지금 천미연어이 두도중재미 천미 두도중재 침참회나이도 사음중재금일 참미 사음중재 치심첨이노이다 망어중재 금이 천미 망어중지 치심첨이노이 기여중재 금미 참미 기여중재 침참회나이도 양설중재 금일 참미 양서중재 치심첨이노이도 악구중재 금이 천미 악구중재 치심첨이노이 탐해중재 금미 참매 탐해중재 치심참회나이도 진이중재 금미 참미 진해중재 치심첨이노이도 지암중재 금이 첨이 지암중재 치심첨이노이 백거역집제 백처천겁상언예 울렴농탄예 일렴거니 사라니우 여화분거처 마른 풀이 불에 던드 열진무여유 남김없이 소멸되니 재무야 성룡심리 최야 성풍고한디 마음 따라 인한 심령면시 제영몽 제마음 소멸으면 제업 또한 소멸이니 천망신명무공체와마 함께 멸이면은 생각공이지며 시쟁명이임 참매 이르릴라 거짓없는 진실한 참미로니 참회지는 치열 참회하는 이는 옴설마오자문예 서되어 선법음 설마오자문이 다되어 서붐 설마오자문이 서되어 서붐 준재웅덕지 준재우사 크신공덕 적정신상로 일심으로 외우는 자 일체내는 이 세상 이 모든 일 무능침신 침반이 못하리니 천상무민간 천상이나 인간의 수수봉여벌 무량목도 받으며 우차여이여 이유이여 만나느니 종양무등동 세상에 받으리라 나무 징어지의 풀무리 준지우설로 징어지 풀무리 준지우설 나무 칠거지 물모래 준제모 살령 먹기는 법계를 청중기는 이는 옴나무나 옴나 호신지는 호모보호하는 이는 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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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과 분심이며 육자의 명원이는 관세음 보살님의 미묘하신 본심을 보이는 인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옴 준지는 준재 관음의 진 나무선도는 선명선모는 구친없는 여투 옴 잘해주는 내 사바푸디 몸 잘해주네 준내 사바푸디 몸 잘해주네 준재 선보 부리의 먹음지 송내준지 저희들이 춘재니는 외우고 족발무리의 왕대원 보리심과 광대행운 파라오니 원어정이 송원명 선정기의 원묘 원하 공도의 성취 무량공덕 성취하며 원하승모 편장 복덕으로 장엄하여 공공중생 성불도 중생 모두 성불 기없어도 열애 십대만원 현대까지 큰 선원하 형리 삼막도 저희들은 삼막도를 여의원연하며 원하옥단 탐진치 탐진치고 소멸냉이 지신바른하나이루 원나 상문물법승 저희들은 물법승을 섬기우전오며 원하 큰 수기령이 개정이 악수인코녀 지신바른하나이루 낭수제목 저희들은 부처님 맹따르냐 오나옴문업을 태보리심 보리심의 한주의 지신바른하나이루 나멸종생안양 저희들은 극락세기 왕생 고자원오며 원하속전입니다. 무량수어 칭전의 지신바른하나이루 남은 신면인차 저희들은 차제롭게 분심 고자원음이 원앙도 대중생 모든 중생 제도일 지신바른하나이루 파사홍소원 내가지 큰 소원 중생무변 소원도 중생을 다 건지리요 번뇌무진 소원 난 번뇌를 다 끄리리 법문무량 소원아 법문을 다 푸리야 불도명 소원 승불도를 다 이루리요 자성중생 소원도 자성중생 건지리도 자성번뇌 소원난 자성번뇌 끄느레 너 자성법문 소원아 자성법문 배우리여 자성무 서원성 자성불도 이루어리 원이말하니 김명래 삼보파른을 일으키고 삼복기 기회합니다. 나무 상주 시봉무 시방상주 부처님께 지심기하노이다. 나무 상류 시방범 시방상주 법보님께 지심기의 한우유. 나무 상주 시봉승 시방성주 승부님께 지심기하노이다. 나무 상류 시방무 시방상류 부처님께 지심기의 현우유. 나무 상주 시봉무 시방상류 법보님께 지심기하노이다. 나무 상류 시방승 시방상류 승부님께 지심유의 헌호이라. 나무 상류 시봉무 시방상주 부처님께 지심기하노이다. 나무 상류 시방법 시방상류 본인기 지심유의 헌호이라. 나무 상류 시방능 시방상류 승무님께 지심유의 하나이 이로.